시작하겠소. 완벽한 일격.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오늘은 약간 초반 러시, 상대방이 물몸일 때, 이제 상대 물몸인데 극딜이다 이럴 때는 저도 똑같이 극딜을 가야 돼요. 마이 입장에서는 어차피 공속으로 죽어라 해봐야 상대방은 안 죽어요. 그 전에 제가 녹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완전 물몸이거나 암살자가 많을 때는 이런 식으로 칼라비를 가셔야 됩니다. 그거 상대방이 이번에 50, 미드 탈론, 그리고 에코, 그리고 보시, 제라스에다가 진이기 때문에 칼라비로 빠르게 녹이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상식적으로 그냥 극 공격력으로 가는 게 마이 입장에서는 좋아요, 확실히. 걷다가 초반에 더 빨리 굴리고 싶다 그러시면은 일단 4캠프까지 돌고 갱킹을 갔다가 첫 귀환에 파란 강타를 사시는 게 좋아요. 추적자를 가셔갖고 추노를 하면서 갱킹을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그런 게 좋습니다. 어떤 상대방 에코 초반에 약하죠. 마이한테 녹을 수밖에 없는 챔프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상대방 조합에 따라서. 걷다가 지금 보시면은 볼베도 있긴 있겠지만 50 같은 경우는 은신이 있기 때문에 마이가 갱킹 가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근데 미드가 갈리오고 우리 봇이 라인을 미는 조합이죠. 그러면 미드가 호응이 가능하고 봇은 라인을 미니까 다이브가 가능하고, 이런 거를 미리 파악해서 칼라비를 드냐 정복자를 드냐 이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킬각이에요. 제가 탈론을 잡는 킬각이 아니라 탈론이 갈리오를 잡는 킬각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대기하고 있었죠. 이거는 이제 가끔 한 번씩 얻어 걸리는 점멸, Q로 점멸 빼기. 이걸 은근히 근데 많이 당하기 때문에 이게 Q가 0.8초기 때문에 점멸을 빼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 호응이 되는 구간만 초반에 가주시는 게 좋아요. 봇은 어차피 팽팽하게 줄다리기 하고 있기 때문에 제 가봐야 뭐 할 수 있는 게 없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Q만 들어갔으면 잡았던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봐주면은 탈론이 쉽게 킬각을 못 보겠죠? 이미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갈리오가 킬각을 볼 수 없는 상황이고, 혹시 모를 갱킹을 위해서 와드를 박아주면서 파란 강타를 사옵니다.
이게 파란 강타에 롱 소드 2개 나왔을 때가 가장 강력할 때고, 이렇게 파란 강타 묻혀주면서 점프할 때 Q. 이때 타이밍을 가장 잘 이용해야 돼요. 에코를 추노할 수도 있고 갱킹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서 계속 도는 이유는 에코가 지금 6렙이 안 됐기 때문에 상대방 정글에서 만나면 잡거든요. 강타 키면 잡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강타가 도움이 되죠. 조금이라도 이속을 늦게 해주면은 아군에 호응할 수 있는 챔프가 좀 있기 때문에 바로 킬이 나오는 상황. 이러면서 봇이 유리해졌기 때문에 미드랑 바로 용을 가져가면서 바위에까지 다 먹으면은 아랫동선은 그냥 마이가 다 지배했다고 보면 됩니다. 미드도 제가 계속 압박을 해줬기 때문에 솔키도 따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레드 타이밍인데 상대방 블루도 나왔겠죠. 그러면 상대 지금 에코는 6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나면은 마이한테 그냥 썰린다. 그러니까 저는 맘대로 맘 놓고 먹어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대놓고 먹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또 라인을 밀고 있죠. 저쪽도 라인이 밀어지는 그거거든요. 조합이. 그럼 같이 밀면 같이 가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추격자가 힘 좋아요. 진짜 물몸 잡기에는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내가 녹기 전에 상대방을 녹인다는 마음으로 힘껏 패시면 됩니다. 그리고 1코어까지 나오면서 신발을 샀는데 만약에 돈이 애매해요. 원래 용사 다음에 무대 가잖아요. 근데 용사 뽑고 나서 곡괭이나 BF 나올 돈이 안 된다. 근데 350원 된다. 그러면 롱 소드 가세요. 롱 소드 가고 그냥 방관으로 가시면 됩니다. 2코어로 방관 가고 그 다음에 무대 가시면 됩니다. 이게 더 세요. 무조건 일단 초반에 AD를 올려주는 게 더 강합니다. 이런 식으로 갱킹 굉장히 쉽게 되죠. 지금 이 시점에 제라스가 3방에 죽을 정도니까 굉장히 게임이 쉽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상대방 봇 입장에서는 멘탈이 나갑니다. 왜냐면 정글한테 거의 2대1로 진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대기하다가 에코가 안 온다? 또 가죠. 지금 언제든 다이브가 가능한 상황이고, 우리 벨코즈랑 캐틀은 멀리서 지원 사격만 하면 됩니다.
그냥 녹아버리죠. 미니언처럼 녹죠. 아까처럼 돈이 애매하다고 했을 때 이제 롱 소드를 이미 올렸잖아요. 그럼 방관템을 가는데 그냥 밤의 끝자락이 좋습니다. 1코어로는 방관으로는 밤의 끝자락 다음에 그 다음에 무대를 올리시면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탱력도 어느 정도 보충해주고 지금이 와서야 어차피 에코의 킬은 의미가 없죠. 지금 벌써 GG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한 라인 미드 본 라인 파갖고 게임을 끝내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게임이에요. 상대방의 물몸이다. 바로 이거 실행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상대 정글이 AD거나 이럴 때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신짜오 같은 챔프나 이런 거 만나더라도 신짜오 갑자기 방템으로 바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는 조금 조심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좀 안 죽으면서 최대한 사리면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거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방 정글 위치 파악. 아까 같은 다이브 할 때나 갱킹 갈 때 상대방 정글 위치가 파악이 된다면 확실한 갱킹이 가능하죠. 맞다, 마이는 궁 자체가 추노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이용해서 위치만 파악된다면 절대 죽을 수가 없는 챔프예요. 하지만 근접 챔프기 때문에 많이 죽는 거지 궁 자체 때문에 잘 죽을 수가 없는 챔프예요 사실. 맵리가 잘 된다면. 그리고 어그로가 좀 많이 드는 챔프라 데스가 많은 겁니다. 여기까지 초반 러시 마스터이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